여러분들 이천십팔 년 수고하셨어요. 이제 곧 있으면 이천십구 년이네요. 아, 지금이 몇 시지? 여섯 시 십구 분이네. 아, 네, 아니, 아니. 여섯 시간 정도만, 이, 여섯 시간 좀 넘으면 이제 이천십구 년이죠. 너무 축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coughs> 네, 제가 이게 사실 살짝 뭐 하다가 녹아가지고 얘가 네, 아무튼 이렇게 됐습니다. 너무 수고하셨어요. 이런 이 한 해 너무 힘드셨죠, 여러분? 네, 전 힘들었다 봅니다. <laughs> 힘들었다의 세 표? 아, 정도 저는 그렇다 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참. <coughs> 이제 새해가 오기 시작할 텐데요. 그죠? 이제 새해가 올 때가 된 듯 하네요. 아, 너무 수고 드렸어요. 그 말밖에 안 나와요, 지금. 지금 저는 파자마 옷을 입고 있습니다. 네. 너무 수고하셨고요. 네. 어차피 안 들어올 거라는 것을 전 예상하고 있지만 예상한 빛이 나갈 걸 알고 네, 킨 것도 아니고 저는 수고했다는 의미를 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수고했다는 말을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제 친구 중에서 어떤 애가 이거 해달라고 해서 실시간에서 아이큐 그거 해달라 했어요. 해볼게요. 너무 짜증났네. 네. <clears throat> 해볼게요. 보, 보미님은 왜 봄이라고 지으셨어요? 어, 저는 그냥, 그냥 닉네임은 생각이 안 났는데 봄이라고 하면은 살짝 그렇도록 좀 좋단 말이에요. 이 닉네임이 좀 이쁘단 말이에요. 이쁜 건 아니고 닉네임이 좀 괜찮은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했어요. 사실 처음에 봄비라고 지으려 했는데 봄비라고 하기엔 좀 그럴까? 라 싶어서 한번 봄으로 시작하는 걸 해보자 싶어서 봄이라고 지었습니다. 보미님은 구독자가 몇 명이세요? 왜 비공개로 해놓으셨어요? 가 질문인데요. 네, 저는 어, 비공으로 해놓은 이유가 맞나? 비공, 비공으로 해놓긴 했는데 맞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비공으로 해놨다 하면은 왜 했냐면 구취자가 생길 것 같아서요. 네, 아무튼 그러시고 몇 명이세요 했어요. 전 삼십칠 명입니다. 진짜 적죠? 아, 네, 적어요. 죄송합니다. 삐. 네, <clears throat> 네, 그 다음은 보미님은 얼공하실 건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전 얼공을 하면 실시간을 바로 지우기 때문에 아, 얼공은 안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상하거든요, 얼공하면. 기분이 묘해요. 오늘 한, 한 해가 끝나면 첫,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고 싶으신가요? 음, 저는 열심히 열심히 유튜브를 해가지고 구독자를 많이 몰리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네. 특집 영상은 언제 올리실 건가요? 삼십오 명 특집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coughs> 잠깐만요.
어, 삼십오 명 지나서 사십 명 때쯤 특집 영상을 올려 합니다. 네. 사십 명을 언제 올리시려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음, 저는 사십 명은 가뿐하지 않습니다만 하나하나의 구독자의 마음을 제가 하나하나의 구독자를 생각하니까 하나하나의 구독자 마음도 이해하고 싶습니다만. <laughs> 막 구독해 본 적 있으세요? 어, 세 번 정도? 네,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예스, 그 정도예요. 만약 구독자가 오십 명이 된다면, 어, 너무 기쁜 거죠, 그건. 해, 그죠? 어, 폭탄이 안녕. 이천십팔 년 수고, 십팔 년 수고했어, 폭탄이. 한 여섯 시간쯤 있으면 이제 새해가 올 것 같아서. 음. 내일도 실시간 켜야겠다. <laughs> 내일은 양력인가? 음력인가? 로, 어, 뭐지? 어, 어, 어. 그 설날이니까. 폭탄아, 넌 방학했어? 방학했어? 응? 아, 잠깐만, 멍미. 됐다, 됐다. 어, 방학했어? 폭탄이는? 폭탄아, 방학했어? 와, 잠깐만, 이거 너무 세, 너무, 너무 많이 발랐나 보다, 로션을. 그래도 뭐 투하해야지. 투하하는 게 좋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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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좀 소심해가지고 한 이 정도면 됐다. 더 넣으면 이제 완전 녹을 것 같아서. 음, 이제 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방학했지?
방학한 거 맞지? 플래시 사용. 오. 아, 플래시 너무 비쳐. 잠깐만. 하잖아. 눈팅 중인가? 즐겁게 눈팅하다 가도 돼. 그 대신 인사는 해주고 가주면 좋겠어. 우와, 벅. 어, 뭐야. 아, 순간 좋아요가 두 개로 떠가지고 당황했네. 응. 잠깐만. 어, 됐다. <coughs> 이렇게 해놔야겠어. 헤헤. 나, 내 폰이 오류인가? 폭탄이 나갔나? 내 폰이 오류인 건가? 왜 말이 없지? 내 폰이 났나? 뭐지? 빠바바바바바바바. 아니, 사람은 한 명이 계속 있는데 아까 폭탄이가 왔을 때 한 명이었는데? 잠깐 버퍼링 걸려요. 호야. 됐다. 어? 나갔네? 인사해주고 나가라 해줬는데 그냥 나갔나 보네. 여러분들, 저 그럼 계속 아이큐 문제 할게요. <coughs> <coughs> 음, 보미님은 프사가 무엇이세요? 저는 희얼싸 얼굴입니다. 이고요. 희귀한 얼짱 사진이에요. 희귀한 얼짱 사진. 희귀한 연예인 사진도 많아요. 어머야, sorry. I'm nothing. <laughs> 마지막 문제인데요. 잠깐만요. 이건 뭐지? 이거 읽을 수 있는 사람 대단한 사람. 어이없어. 음, 마지막 문제는 보미님은 액괴를 잘 만지세요? 그건 여러분들이 투표해주세요. 잘 만진다, 안 만진다. 아셨, 아셨죠? 아셨죠? 아셨뇨? 마지막으로 제가 만든 질문하고 나갈 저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마지막 문제는 방종하기 일 분 전이에요. 마지막 문제는 보미님은 진짜 어이없는 건데 이건 제 친구가 다른 남자애가 보냈거든요. 이게 어이가 없는데 알려드릴게요. 보미님은 성별이 대체 뭐세요? 이렇게 <laughs> 보내셨어요. 제 남자로 보이나요? 응? 응? 남자로 보이나? 어? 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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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남자로 보여? 어? 어? 내가 어, 어, 내가 어디 봐서 남자로 보여? 여자입니다. 전 남성도 아니고 남자도 아니고 여, 성도 아니고 여자입니다. 여자입니다. 수컷 암컷 아니고요. 여자. 오직 여자입니다. 오직 여자. 후, 마지 <coughs> 진짜 진짜 마지막은 제가 어, 음, 제가 지어낸 건데요. 보미님은 양면, 양면 테이프 뭐 쓰세요? 전 이거 써요. 이거 양면이에요, 양면. 뭐라는 거야? 퍼. 네네, 뻥이고요. 네. 방종, 방종하기 이 분 전입니다. 아, 사 분 전입니다. 이십 분 후에 끝, 이십 분이 되면 끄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근데 사 분 동안 안 오면 진짜 끌 거예요, 바로. 그동안 만지고, 액괴를 만지고, 쫄깃쫄깃, 오동통통한, 오동통통? <laughs> 쫄깃쫄깃하고 푹신푹신한 액괴를 그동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건 뭐야? 엄마야. 다시. 얘가 많이 묻네요.
아, 그냥 지금 방종할까요? 그러기 전에 다시 좀 무서운 걸로 바꾸겠어. <laughs> 제가 무슨 얘기하고 끝낼게요. 어느 날에 시야랑 정유라는 아이가 있었어요. 정유랑 시아라는 애는 남자 여자친구로서 사귀고 있었거든요. 우리는 죽어서도 평생 함께하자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그래 라고 시아는 대답했거든요. 근데 어느 날 정유가 죽은 거예요. 그래서 시아는 무덤에서 막 웃고 있었어요. 내가 죽인 건데 몰랐나? 라면서. 근데 그게 어떻게 죽인 건지 아세요? 가면을 쓰고 옥상에 가서 와가지고는 손가락을 잘랐어요. 그래서 죽였나 봐요. 그리고 나서 근데 그 전에 부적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진짜 그 부적이 그 부적인지 어느 날 시아는 혼자 사는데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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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이러는 거예요. 부모님도 없었어요. 근데 밤 열두 시가 되니까 똑, 똑, 똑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시아는 근데 그것도 모르고 자고 있었는데 정유가 들어온 거예요. 그것도 해골바가지로. 아, 아, 그게 아니라 시체로. 손이 없는, 손가락이 없는 거예요. 이러고 이렇게 손가락이 이, 이렇게만 잘렸거든요. 이렇게만 잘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근데 칼을 이렇게 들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는 목을 뱄어요. 우리도 죽어서 함께 한다며 라는 거예요. 아, 저 근데 그거 실제로 유튜브에서 본 건 아닌데 실제도 아니고 제가 지어낸 건데 그거를 근데 제대로 본다면 진짜 무서울 거예요. 그림을 그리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그 그림 바로 버렸죠. 여러분들 그러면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빵! 안녕! 이건 빵이고요. 일 분 뒤에 끄도록 하겠습니다. 댄스 파티. 그 전에 댄스 파티, 댄스 파티, 댄스 파티, 댄스 파티, 댄스 파티, 댄스 파티, 댄스 댄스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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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파티. 얼공해볼까요? 아무도 없는데? 아니에요. 뻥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전 진짜 십 초 후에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반종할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어, 바로 봄이의 사랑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을 가져주시고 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이천십팔 년 많이 보냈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엄청 수고하셨으니 내년 일월 일일 날 봬요. 안녕.